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고 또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따를 때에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나타날 우리의 영광을 믿고 따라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나타날 바로 그 영광을 사모하면서 우리가 주님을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과 함께 한다라고 할 때는 그건 예수님과 우리가 영으로 함께하는 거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합니다. 근데 그 영에 예수님과 영으로 함께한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마음과 공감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우리가 예수님의 그 마음과 공감하면서 예수님과 같은 영을 따라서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행할 때에 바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영광스럽게 나타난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무엇을 영광으로 생각하시고 그 영광을 나타내시기를 원하시는가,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예수님과 공감한다는 것은 결국 <laughs> 예수님께서 영광으로 생각하시는 것을 우리가 영광으로 생각할 때에 우리가 그 영광에 같이 이렇게 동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제 추구하시는 영광은 예수님을 통해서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영광, 그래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영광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함께하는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입니다. 우리가 그런 영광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말 그대로 인내하면서 사랑의 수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그의 영광을 믿고 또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영광을 믿을 때에 데살로니가전서 <clears throat> 일 장 삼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믿음의 역사를 할 수가 있고 사랑의 수고를 할 수가 있고 그 소망의 인내 가운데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은 아픔을 수반합니다. 우리가 그렇다면은 사랑하지 않으면은 아프지 않고 훨씬 더 수월하게 편하게 살 수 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그만큼 또 그 사랑이 이루어지면은 우리에게 큰 행복이 되고 또 우리에게 영광이 됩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믿는다는 건 바로 예수님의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이 최종적으로 결국은 승리할 것이다 라고 믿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또한 예수님과 함께 바로 그 사랑의 수고를 하는 모든 일들도 결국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완전하게 승리하고 열매를 맺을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또 예수님을 믿는 것이죠. 우리가 힘들다라고만 생각하는 것은 그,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영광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하는 가운데 드러날 그 영광의 크, 큰 것과 비교하면은 우리의 힘든 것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바로 그래서 이 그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나타날 그 영광을 바라보는 만큼 그 영광이 얼마나 큰 것인가 우리가 믿는 만큼 우리가 더욱더 소망을 가지고 믿음의 을 통해서 사랑의 수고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결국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관점을 따라서 우리가 행할 때 또 그렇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예수님 재림하실, 재림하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그 예수님 재림하실 때 어떻게 될 것인지 그것을 보고 믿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것을 바라보고 우리를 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예수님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 재림하실 때 영광스럽게 될 우리의 모습을 바라고 소망하시고 어, 행하십니다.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어떻게 보십니까? 무엇이라고 믿으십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우리가 모든 흠이 없이 완전하게 될 그 영광의 모습을 바라보시는 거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또한 우리의 흠을 보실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정죄하시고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런 우리의 흠을 제거해 주시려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그것들을 보고 불쌍하게 여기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십자가 구속의 사랑이죠. 성령님을 통해서 지금도 그렇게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이제 우리 자신을 또 다른 성도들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먼저 우리가 주님 앞에서 겸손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의 흠이나 부족한 부분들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는 그러한 흠을 제거할 수 없다, 그렇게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에서 그치면은 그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니죠. 회개라는 것은 우리가 단순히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을 그치지 않고 그것을, 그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 회개하는 믿음으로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 영광을 사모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돼요. 그래서 나는 흠이 많지만 예수님께서 성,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 보혈의 능력으로, 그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성결하게 되어서 어, 거룩함에 흠이 없도록 영광스럽게 변화될 수 있다라고 믿어야 돼요. 내가 할 수 없으니까 믿어야 돼요. 내 행위나 내 공로를 따라서 우리가 그렇게 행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어, 그렇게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할 수 없지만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내가 그렇게 거룩하게 변화될 수 있다. 어? 예수님 재림하실 때 흠이 없도록 그렇게 거룩하게 완전하게 될 수 있다. 어? 그것을 믿고 그 다음에 그것을 소망하고 구하고 또 그 소망을 따라서 행해야 됩니다. 우리가 자꾸 이렇게 겸손한 것과 참된 믿음을 혼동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겸손한 것은 참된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도 하실 수 없다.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도 하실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건 겸손한 게 아니죠. 그건 교만한 거죠. 내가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깎아내리는 것이죠. 하나님을 제대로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겸손하면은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내가 주님을 순종하고 주님을 따라야 되겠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할 수 없다 변명하지 말아야 돼요. 자꾸 이렇게 내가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도 하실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사실은 내가 하기 싫어하는 것을 그냥 정당화하고 핑계대는 것뿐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거룩하게 변화되기를 원하지 않는 것이죠. 내 흠을 진짜 흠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아니면 어, 그 흠 있는 모습을 그냥 어, 그대로 붙들고 있는 것이죠. 아이가 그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황당합니까? 어, 내가 잘 씻을 수 없으니까, 없으니까 엄마도 날 잘 씻겨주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어이가 없는 일이죠. 실제로 어리, 그렇게 생각하는 어린아이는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마치 하나님은 하실 수 없는 것처럼, 내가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도 하실 수 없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이 뭐 학생들도 아이고 난 머리가 나쁘니까 공부해도 잘 안 돼, 잘 할 수가 없어, 뭐 그렇게 생각하고 애시당초 시도해보지 않는 것, 어, 그런 어, 것처럼 어, 우리가 그런 자리에 있으면 뭐 공부하는 문제 어려우니까 그럴 수 있지만 어, 그거는 뭐 또, 또 하나님께서 주신 소질이나 그런 능력을 따라서 그런 어, 여러 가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예수님을 따라서 거룩하게 변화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셨단 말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실 수 있음을 믿어야 돼요. 믿고, 문제는 내가 그것을 믿고 내가 진짜 거룩하게 되기를 사모하고 내가 그것을 선택하느냐, 그 선물을 내가 받느냐, 그런 문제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잘 보여주는 것이 부자 청년에 대한 이야기죠. 부자 청년이 영생을 얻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의 흠이 무엇인지, 그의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지적하셨죠. 그것은 그 자신이 보기에는 흠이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또 사람들 보기에 그렇게 보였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흠이 있었기 때문에 그 재물에 대한 자기도 자신도 알지 못하는 그러한 집착이나 그러한 교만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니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는데 그 청년은 그 재물이 많아서 그 말씀을 듣고 근심하면서 갔습니다. 사실 여기서 이제 그 청년이 영생을 사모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막상 그 영생의 길이 제시되었을 때에 그 재물이냐 영생이냐를 놓고 저울질하고 있었어요. 가만 생각해보면 여러분, 그게 저울질할 문제입니까? 우리가 여러 번 나눴지만 죽는 순간이 되면은 응? 우리에게 재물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우리가 죽는 순간 우리가 가졌던 모든 재물은 더 이상 우리의 것이 아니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것이 돼요. 죽는 순간에 우리는 모든 것을, 우리의 모든 재물이든 우리의 모든 것, 심지어 우리의 육신까지 다 내려놓고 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재물과 영생을 저울질을 할 수가 있습니까? 이 저울에 기본적으로 올려놓고 비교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 부자 청년은 근심하면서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사실 이제 부자 청년이 알지 못했던 정말 영생을 사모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렇지 못한 그의 흠이 보였죠. 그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걸 나타내신 거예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실 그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 거기에 대해서 제자들이 그러면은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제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한 믿음의 해답을 주시죠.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 예, 우리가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다 하실 수 있으니까 내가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어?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나는 따르면 된다. 이겁니다. 중요한 거는 내가 할 수 없으니까 주님 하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으니까 뭐예요? 예수님을 따르기만 하면 된다. 예수님을 따르기만 하면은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 주실 것이다 믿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그 예수님 재림하실 때 우리가 영광 중에 나타나실 것이다. 그렇게 믿어야 돼요. 그렇게 믿는데 내가 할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나를 그렇게 변화시켜 주실 것이다 믿고 예수님께 내 자신을 믿고 맡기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 따라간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 어린아이가 이제 더러워져서 쓸 때에 엄마가 어떻게 합니까? 엄마가 이제 옷을 깨끗이 씻겨주고 옷을 갈아입혀주고 할 때에 그것에 따라서 그 더러운 옷을 엄마가 벗겨줄 때에 그대로 가만히 있고, 또 씻겨줄 때에 그 씻겨주는 대로 자기 자신을 엄마에게 맡기고, 그리고 새 옷을 입혀주면 그것을 거부하지 않고 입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믿음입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가 뭐 그렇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그 아이들을 키울 때 보면은 아이들이 그렇게 그 잘 하려고 하지 않죠. 첫 번째, 더러운 옷을 벗겨주려고 하는데 그 잘 안 벗으려고 고집 피울 때도 많고, 또한 씻겨주려고 할 때에 어, 어, 자꾸 이렇게 안 씻고 쓰려고 하고, 또 새 옷을 입혀주려고 하는데 그 옷을 또 안 입으려고 하고, 그런 실제로 아이들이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단 말이죠. 그러나 결국 이제 아이는 어쨌든 중요한 것은 계속 그렇게 하지는 않죠. 결국은 엄마가 더러운 옷을 벗겨주는 대로 또 씻겨주는 대로 입혀주는 대로 결국 따릅니다. 그게 우리도 바로 그런 믿음으로 그렇게 주님을 따라야 돼. 우리가 흠이 많고 우리가 무지하고 어리석어서 우리가 때로 주님의 은혜를 제대로 믿고 따르지 못할 때가 있다 하더라도 즉시 깨닫고 주님께서 깨우쳐 주실 때에, 마치 엄마가 야, 이 더러운 옷은 갈아입어야지 이렇게 달래줄 때에, 성령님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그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깨닫고 또 회개하고 주님을 따르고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은 결국은 마지막 예수님 재림하실 때 영광 중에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게 우리 자신이 완전해서가 아니, 그 어린아이가 완전하지 않아도 어, 엄마가 이렇게 해주는 대로 잘 따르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 예를 들면은 어디 뭐 잔치 자리나 이런 데 갈 때, 그 아이 또 어디 외출할 때 그 아이를 깨끗하게 정말 사람들 보기에 참 이렇게 좋아 보이도록 정말 어, 아름답고 예쁘게 보이도록 그렇게 엄마가 깨끗하게 씻겨주고 또 입혀주고 어, 그렇게 돼, 그런 모습이 되죠. 그 모습이 된 것이, 그래서 엄마하고 같이 가면은 어, 다 이렇게 참 귀엽게 또 예쁘고 또 아름답게 보입니다. 아이들이 부족하지만 그렇게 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엄마와 함께 하기 때문이죠. 예수님 재림하실 때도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그렇게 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 자신을 겸손하게 주님 앞에 그 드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이 우리 자, 주님께서 우리 자신을 그렇게 대하시는 것처럼 이제 우리도 다른 성도들에 대해서도 예수님께서 우리 자신을 보시듯이 그렇게 보신다. 그 관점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관점으로 다른 성도들을 대한다면은 바로 예수님께서 그런 우리들을 통해서 또 역사하시고 그 교회를 통해서 바로 그렇게 말 그대로 또 다른 뭐 사람들을 변화시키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말 그대로 예수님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와 함께 우리가 그 영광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함께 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나를 변화시켜 주실 수 있다. 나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그럼 나는 그 사람들과 다른 특별한 사람입니까? 특별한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까? 그 자체가 교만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교만을 버려야 돼요. 예. 그러면 동시에 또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 주님께서 나를 그렇게 변화시켜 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것처럼 또 날 통해서 또 다른 사람도 그렇게 변화시켜 주실 수 있다. 나를 그렇게 변화시켜 주시고 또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거룩하게 예, 그 흠을 제거해 주시고 성결하게 변화시켜 주셔서 거룩함에 흠이 없도록 그 영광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수 있다. 우리가 그렇게 믿어요. 바울이 또 바로 그런 믿음으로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그런 사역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 장에서 이제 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아직 부족한 것을, 그러니까 그들에게 아직 흠이, 그들에게 있는 흠을 제거하고 그래서 성결하게 되어서 그, 그들이 부족한 것을 채워서 말 그대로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모든 성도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날 바로 그 모든 성도들 중에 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이제 사 장에서 그들의 부족한 것에 대해서 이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그 성화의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또한 바울의, 사도 바울의 소망이고 그 소망과 기도를 담아, 기도를 따라서 이제 사 장, 오 장에서 권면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하면서 무엇보다 다시 한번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영광이라고 생각할 때 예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이 되는 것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고, 그렇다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다른 성도들, 모든 성도들과 함께할 할 때만이 예수님과 함께할 수 있다. 우리가 늘 그것을 기억해야 돼요. 교회의 영광에 참여해야지 내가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할, 머리 대신, 교회의 머리 대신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요. 그렇다면은 이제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듯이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문제입니다. 머리하고 몸을 어떻게 분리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머리하고 몸이 분리되면 그거는 무슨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죠. 그리고 또한 마지막으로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여기서 말 그대로 모든 성도예요. 모든 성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함께하기를 원하고 하나님 나라의 천국에 이르기를 원하고 천국의 영광을 누리기를 원한다라고 할 때에 또 그런 것을 사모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할 때에 말 그대로 뭐 개교의 어떤 한 뿐만 아니라 그 개교회를 넘어서 지역의 개교회를 넘어서 모든 성도들이 바로 내 형제 자매고 바로 그들과 함께하는 그 영광을 우리가 사모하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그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이제 그 모든 성도들 가운데는 지금 이미 예수를 믿는 사람뿐만 있는 게 아니죠. 바로 또 앞으로 예수님을 믿을 사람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전도를 해야 되느냐, 또 우리가 또 선교를 해야 되느냐, 자연스럽게 나오죠. 그래서 바로 그 전도하고 또 선교하는 것도 바로 그런 영광을 바라보고 사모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그 모든 성도와 함께하는 영광을 사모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재림하실 때의 그 영광이란 것은, 그래서 예수님과 우리만 함께한다고 그 하는 그런 영광이 아니라 바로 모든 성도들과 함께함으로써 그 성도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영광이 또 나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 성도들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그렇게 영광스럽게 더 크게 빛나는 것이 바로, 그래서 그것이 말 그대로 무한한 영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광이라고 생각할 때 에, 어, 하나만 있는 것, 외로운 것이 영광이 아니다. 우리 앞에서 계속 나누었습니다만 에, 미술이나 음악도 마찬가지죠. 하나만 가지고는 단조롭지만 그러나 많은 것들이 조화롭게 아름답게 화음을 이루고 또 여러 가지 색들이 조화롭게 결합이 되어서 하나의 그림을 만들어낼, 전체적인 그림을 만들어낼 때 그것이 이제 영광스럽고 아름답게 빛나는 것이죠. 그래서 물론 독창 노래를 잘하는 한 사람이 부르는 것도 정말 아름다울 수가 있지만, 그러나 그런 목소리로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합창을 할 때, 우리가 뭐 베토벤의 제구 교향곡 그 합창처럼 그런 환희의 찬양이 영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사실은 제일 큰 영광이죠. 우리가 이제 바로 그러한 영광을 삼으면서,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결국은 어떻게 내가 다른 성도들과 함께 화음을 맞출 수가 있느냐. 결국은 우리가 성화의 과정이라는 것이 바로 그것을 그것이 우리의 성화의 과정이죠. 왜 성가대가 찬양할 때에 성가대 연습이 뭡니까? 성가대 연습이라는 게 그 악보를 따라서 각자 맡은 파트를 따라서 또 그래서 또 서로 이렇게 화음을 맞추어서 하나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성가대 연습을 하는 거죠. 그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 예수님을 따라서 교회가 성화되는 것은, 거룩하게 변화되어 간다는 것은 바로 그러한 성가대 연습과 마찬가지. 예. 하나님 앞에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 영광 중에 나타날, 그래서 말 그대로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이 되게는 바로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사랑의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어가는 그것을 연습하는, 그래서 말 그대로 흠이 없는 완전한 그러한 아름다움을 우리가 창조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마지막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요한계시록의 그 사도 요한이 본 비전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영광의 찬송이 될 수 있는가, 모든 성도와 함께 그렇게 우리가 영광의 찬송이 될 수 있느냐, 우리가 그것을 사모하면서 우리가 오늘도 바로 그 영광을 향해서 힘차게 믿음으로 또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과 성도들을 사랑하면서 또 예수님과 성도, 모든 성도들과 함께 그 영광의 길을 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그것을 소망하면서 우리 함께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그렇게 거룩한 변화시켜 주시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